깊은 낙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 예수님의 권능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울증, 절망, 낙담의 영을 결박하노라. 주님, 저는 사랑의 정신, 삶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과 명확성, 인내심, 힘, 꾸준함을 잃은 것 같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완전히 바닥을 치고 기절한 것처럼 느낌이 들었을 때 저는 임재에 잠기는 찬양 리스트를 틀고 주님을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왕관을 쓰신 예수님을 보았는데 정말로 왕 같았고 아름다웠습니다. 놀랍도록 아름다웠습니다. 그때 주님이 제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때 저는 성령님께서 제게 주신 두 개의 면류관을 기억하고 궁금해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작은 보랏빛 왕관이 발밑에서 짓밟힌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제게 비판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정교회 성도들의 삶을 생각하면서 모든 것을 버리고 광야로 나가 은둔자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주변의 태도가 너무 낙담스러웠습니다. 저는 완전히 실패한 사람처럼 낙담한 채 예배에 임했습니다. 그때 저는 웅장한 면류관을 쓰신 주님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에게 말씀하시려는 건가요? 그걸 알아챘느냐? 제 자신과 제 삶에 대해 이렇게 끔찍하게 느낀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기억하지 못할 뿐이지 과거에도 그런 적이 있었다. 그런 것들에 시선을 두지 말고 사랑하는 나에게, 나의 약속에, 나의 임재에, 바로 나에게 시선을 두어라. 너는 큰 시련의 한가운데 있고 자신의 실수들을 너무 분명하게 보고 주변 사람들의 비판을 듣고 고통스러워하고 있지만 그런 것에 사로잡히거나 그것이 너의 목적을 벗어나게 할 수는 없다. 사랑하는 자여, 나를 붙잡으라. 이 잔이 내게 얼마나 쓰라린지, 내가 얼마나 고갈되어 있는지, 얼마나 많이 포기하고 싶은 유혹을 받고 있는지 나는 알고 있다. 그런 마음이 어디서 오는 것이겠는가? 돌파가 올 것이다. 곧 돌파가 올 것이다. 어제는 핀으로 된 쿠션처럼 느껴지는 메시지를 녹음하면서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깊고 진정성 있는 아주 아주 작은 무언가를요. 그렇다. 연약하고 작은 느낌이었는데 그걸 어떻게 생각하느냐. 좋았어요. 아주 작은 자아의 본질까지도 벗겨진 느낌이 들었거든요. 가식도 변명도 추론도 없이 순전히 벗겨지고 작아지는 것을 느꼈고 스스로를 변호할 필요도 없었어요.
이제 요점을 이해한 것 같구나. 다른 사람들이 거칠고 무심하고 불평하고 지적하고 존중이나 관심을 보이지 않을 때 그때가 바로 완벽한 기쁨에 도달하는 것이다. 터리스도 이런 일을 겪었다. 내가 돌에 완벽한 광택을 내고 있는 것이다. 바로 그때 저는 주님께서 마지막 연마를 하고 계시는 반지의 아름다운 둥근 돌을 보았습니다. 내가 이런 완전한 기쁨을 경험할 때 터리스와 그의 수련자들이 있었던 바닥에 함께 있게 되는 것이고 성 프란치스코와 함께 눈밭에 있는 것이다. 이리 오너라 나의 사랑하는 신부여, 내가 안아주겠다. 오, 나의 소중하고 소중한 신부여. 주님은 저를 꼭 안으시고 앞뒤로 흔들어 주셨습니다. 주님은 왕관을 벗어 우리 옆에 놓으시고 아름다운 밤나무 빛의 머리카락에 저를 안으시고 앞뒤로 흔들어 주셨습니다. 제 소중하고 소중한 주님, 왜 저를 이 일에 선택하셨나요? 저보다 엘리자베스는 완벽한 자격을 갖췄는데요. 지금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말하는 것이냐? 지금 생각해보니 제 말이 참 어리석었네요. 오 주님, 어떻게 이런 저를 잘 참으시는지요? 점점 더 큰 부드러움과 존경하는 마음과 영예롭게 대하는 마음으로 변해갈 것이고 지금 겪는 시련을 이기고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한다. 결국 너는 그 과정도 결과도 완벽한 행복을 느끼게 될 것이다. 주님, 저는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는 끝을 보고 있다. 내 영혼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정확히 알고 있다. 예수님, 왜 당신이 부탁하신 녹음을 제가 할 수 없나요? 너무 막막한 마음이 듭니다. 당신의 신부를 격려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저 자신은 격려할 용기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이 문제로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시죠? 시작만 하시면 내가 영감을 줄 것이다. 오늘 아주 짧은 순간이었는데 무언가를 느끼지 않았느냐? 그게 주님이셨나요? 그렇다. 그게 내가 나의 신부들을 위해 전해주고 싶었던 것으로 이끄는 단서였다. 오늘 밤 그 지점으로 가서 다시 시작하길 바란다. 그러면 내가 축복할 것이다. 지금은 어떤가요? 그렇다. 지금이 좋은 때다. 그리고 그분은 그 일에 축복하셨습니다. 참으로 주님은 선하십니다. 아멘.